응? 응, 1터미널. 뭐 샀어?
딥티크 향수랑 헤라 립글로즈 샀습니다.
응. 닭가슴살이네.
그치?
응, 단백질. 음.
8,000원.
음. 맛있어. 음. 다 맛있네. 이런 거 찍어도 되는 그런 나라야?
몰라. 언니 잡혀가면 나 혼자 못해.
아, 어쩔 수 없지. 안 보여. 어. 거지 같아.
아, 마무리 여기.
이게 몇 킬로야? 애매하네. 어. 응?
1층인 거. 안 올라가도 돼가지고.
아, 맞아. 좀 1층인 건 좀 마음에 많이 들더라. 음. 아, 담벼락 view야? 어? 이거 뭐야? 아, 수면 안 돼? 이거 하나밖에 안 줘?
대표 메뉴 좋아. 뭐 먹을래?
잠시.
어떻게 넣더라?
아, 이거 추천 그런 거 있던데, 사람들 보니까.
진짜?
응.
볼게. 이 사람은 얇게 썬 삼겹살을 넣었대. 여기서 언니 먹고 싶은 거 넣자. 닭다리도 있고 소고기도 있고.
얇게 썬 삼겹살.
딴 거는? 메추리 넣어볼까?
응. 하나만 시켜도 된대?
아, 뭐 상관없을 것 같아. 안 된다 그러면 모르는 척 할게.
<laughs>
또 뭐 넣을래? 채소는?
채소 넣어야지.
팽이버섯.
어제 팽이버섯이랑 그거 넣으랬는데?
뭐?
네 좋아하는 거 뭐지 그거?
검은 두부?
아니, 그 목이버섯.
목이버섯? 여기 있다. 배추는? 아기 배추?
아기배추 넣을까?
부시니까 넣어볼까?
응.
두부 제품. 당면 먹을래? 후주나?
아, 푸주 먹을까?
후즈? 후즈. 이렇게 넣어.
됐나?
먹어볼게요.
2인분으로 충분하다. 침이 꼴깍 삼켜지네. 음. 음?
마라. 맛있어.
음? 맛있는가?
응. 맥주 안주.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맛있죠?
음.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지?
먹어봐. 뭐야? 이상해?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아는 것만 먹어 그냥. 아는 건 맛있어.
진짜 마라가 더 강했으면 좋겠다.
땅콩 소스에 좀 묻혀.
뭔가?
클리어.
어? 그니까는
향 맡아볼 수가 없구나.
이거 근데 사다 주면 좋긴 하겠다.
너는?
얼만데?
이거?
55위안? 10,000원?
나도 담아줄래?
네?
뭐 냄새지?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이거 밀크티 냄새.
아, 인정. 이렇게 시키? 그치? 근데 망고 그냥 가른 것 같아.
응, 응.
맞, 그치?
맛있다.
이거 진짜.
오. 김몽도 이거 보고 놀라는데.
나도 무서워.
와, 진짜 밤에 보니까 진짜 훨씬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침에 안 봤지만.
안 봐도 알 것 같아.
어. 탄? 방탄소년단 할 때 탄.
와인은?
Y? 엠블랙 Y.
아.
아, 개 많은 따릉이. <gasps> 아, 따릉이 뭐야? 오. 와, 왜 유럽 같다고 하는지 알겠다.
어, 어.
어, 에어컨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들어왔는데.
옛날에 다르다.
아, 소맹아.
哎呀，麻烦了。嗯，怎样？
那现在双方
짠할래?
跟我辣盖发么子嘞？
짠.
와,
와.
미친 개고소해.
미친놈들. 기분 나쁘지?
와, 어.
나 어때? 음. 오이에 약간 된장 같은 거 찍어 먹는데 기름장 찍어 먹는?
怪不得嘞，对吧？
음. 그냥 소금에 절인 오이네.
어, 오이지?
음. 그러니까 양꼬치가 하나에
说那我也是。
이거는 하나 세 개 시키면 세 개 나오는 거고 이거는 하나 시킨 거죠, 옥수수?
어, 옥수수 하나.
이건 두 개?
어, 이거는 두 개에 하나야.
음.
맛있다?
음.
시켜진 거야?
진짜 맛있어.
어, 시켜졌어. 진짜 맛있어?
음. 방금 거 10개?
응. 어, 그 맛인데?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근데 소금으로 모든 양념을 다 하는데 다 맛있어.
음. 소금이 맛있나? 진한 이런 게 맛있어.
진심 소금이 맛있나?
그럴 수도.
아, 진짜 맥주 안주네.
닭발 있나 보고 있었거든. 닭발 먹어도 돼?
어. 그냥 다시 사. 먹고 싶은 거.
그러면 구운 오리 혀는?
어?
시그니처 구운 비둘기.
어? 맥주 안주일까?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어, 맛있을 없을 수가 없어.
소금에 쩔어줬을 것 같은데? 어떤?
소금 닭발?
아.
돼지 옥정.
아. 음. 맛있어. 먹어봐.
맛있다? 지금 갓 나왔을 때 먹을까?
무한으로 먹겠다.
응. 어, 그거.
니아오. 아, 힘들어.
너 먹어.
세상. 이게 뭐지? 혜정아? 토토로 배지였나? 그리고
세정이 닮은 거.
세정이 닮은. 이게 세정이 닮은 거야? 이게 세정이 닮은 게 아니고?
응. 아니야, 아니야. 그 희정이. 이게 세정이. 굉장히 맛있지.
어, 그래? 응. 근데 혜정이가 진짜 킹 받는 거 좋아하는구나. 이거 한번 까볼까? 이제? 이거.
이게 누구? 응. 우와. 내가 까줄게.
이거 있잖아.
내가 까도 돼?
응.
이렇게 까요?
응.
뭘까요?
제발, 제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키티야?
뭐를 원하세요?
황교동이지?
한 개도?
뭐야? 짜증나는 거 나오면 진짜.
아,
아,
뭐가 싫으세요?
싫은 거?
폼폼푸린?
응.
헬로키티예요. 아, 귀여워.
어, 좋아. 헬로키티 좋아.
귀여워. 두 번째 거 깔게요.
헬로키티는 괜찮아.
두 번째.
응. 아무튼 다 괜찮은데?
폼폼푸린 빼고요.
응.
어? 마이멜로디가 벌써 나왔는데?
응?
어?
아, 레알로?
마이멜로디 무슨 카드가.
아, 진짜네.
아, 마멜인가 봐요. 이 마멜 맞아요?
아씨. 어.
시나모롤? 내일 우리 한 번 더 사러 가서 한두 동안 뽑아봐요, 그러면.
아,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거 봐. 아, 귀여워. 조그마.
아, 별론데?
그러게, 너무 조그맣다. 또 없어요?
없어.
아, 이것도 샀던 거 보여줬어요?
아, 맞다. 헬로키티 가방 갖고 다녀야지.
헬로키티 가방.